예뻐. 이런 쨍한 색깔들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눈을 살짝 내렸을 때 컬러감이 보이고. <laughs> 너무 멋있어요. 우와. Good morning. <laughs> 오늘도 대바람부터 카메라를 켰습니다. 여기 또복이 침대도 조금씩 이렇게 또복이 사진 한번 보여드릴까요? 안녕 또복아. 안녕. 우리가 만날 날이 이제 한 달 정도 남았구나. 아직 또복이 침대도 완벽하게 꾸미진 않았지만 지인의 지인이 물려줘서 침대도 나름 구해놨고요. 세팅을 해놨고요. 보기 때는 침대도 샀었는데 저도 친구한테 이 신생아 침대는 얼마 안 쓰고 물려줬거든요. 다시 가지고 오기가 뭐해서 저는 또 지인의 지인에게 받았습니다. <laughs> 이제 또복이가 태어나려면 한 달 정도 남았는데 막 이래저래 걱정이 돼요. 빨리 낳고 싶은 마음도 있고 너무 몸이 무거워. <laughs> 이 진짜 얼굴만 봐도 느껴지지 않나요? 제 온 영양분을 또복이가 다 쪽쪽 가져가는 느낌? 그래서 뭔가 이렇게 생기가 없어지는 것 같아. 입술도. <laughs> 입술 좀 바르고 찍을 걸 진짜. 이제 또복이가 태어나면 다시 운동도 하고 맛있는 술도 먹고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으니까 좀만 참아야지. 힘들다. 아이고. 앉아서 해야겠다. 제가 또 출산을 한 달 앞두니까 이래저래 서우도 걱정이 되고 오늘은 서우랑 그래서 특별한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또 당분간 출산하고 조리원 들어가고 하면 서우와 온전히 보내는 시간도 줄어들 거기 때문에 오늘 하루 또 친정엄마가 도와주러 오신다고 해서 서우랑 특별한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그리고 좀 필요한 것도 사고 이제 봄 되니까 예쁜 옷 입고 싶더라고요. 이게 막달 되니까 좀 무력이 올라와. <laughs> 막 뭘 사고 싶어. 그동안 미뤄두었던 쇼핑도 좀 하고 오늘은 힐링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어디가? 어디가?
밖에.
밖에 어디?
롯데월드? 밥 먹으러 가.
밥 먹으러 가? 물고기 보러 갈 거야.
물고기?
어, 고래.
고래도?
어.
고래 무서워.
<laughs> 지금 서우는 오는 길에 새근새근 잠이 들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아기가 잠자는 시간이 엄마의 자유시간. 할머니가 차에서 잠깐 서우 깰 때까지 같이 있어주신다고 해서 저는 빨리 제 쇼핑 지름신을 해결하고 올게요. 갔다 오라고 손 흔들어줬다 방금. 여기 롯데월드몰은 진짜 애기들이랑 놀기 너무 좋은 게 아쿠아리움도 있고 또 구경할 것도 많고 예쁜 브랜드들도 많아서 저도 쇼핑하러 자주 오는데요. 또 2층과 4층에는 유아 휴게실도 있어서 꼭 수유를 하지 않더라도 애기 간단히 기저귀 갈거나 아니면 간식 같은 거 먹일 때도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지하 1층부터 구경을 하겠습니다. 오, 세포라, 세포라, 세포라 여기 있다. 일단 세포라 매장을 가보겠습니다. 이거 세포라가 한국에 들어와서 너무 좋아요. 원래는 외국 나갈 때마다 항상 들리던 그런 place였는데 이제 세포라가 한국에도 들어온 지 좀 됐잖아요. 그래서 꼭 직구하지 않아도 외국에서 막 화장품을 사오지 않아도 편하게 구매할 수 있으니까 여기 세포라 도착했습니다. 저는 너무 코덕이라 가지고 코스메틱 매장에 오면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진짜 살 게 너무 많아. 이 코덕 입장에서는 완전 여기는 너무 신나는 놀이터예요. 짠! 여기는 세포라 컬렉션이에요. 세포라도 PB 제품들이 많이 나오는데 PB 제품이 되게 좋더라고요. 제가 이거 잘 사용하는 거는 또 이거 세포라의 hydrating 로션입니다. 50ml 크림인데 23,000원이거든요. 크림인데 이게 수분감 있는 이런 부드러운 타입의 끈적임도 없어요. 이게 또 식물 유래 성분으로 만들어져가지고 피부에 자극 없이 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쪽으로도 또 구경 가볼까요? 오직 세포라에서만 만나보세요 라고 써져 있는 이 마크가 다른 데선 만나볼 수 없고 세포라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에요. 특히 이거 펜티뷰티. 나 이거 옛날에 직구하려고 진짜 몇 주씩 기다리고 근데 안 와가지고 품절되고 막 이랬던 아이템인데 한국에서도 너무 편하게 만날 수 있다는 거. 세포라 감사합니다. 일단 립을 한번 볼까요? 립. 저 요즘에 되게 촉촉하게 하는 메이크업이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톤 다운된 립을 바른 다음에 광택감 있는 립을 발라서 입술도 더 도톰하게 보이게 하는 걸 좋아하는데 유니버셜 립 루미나이저 얘가 펜티뷰티 립에서도 인기가 진짜 많더라고요. 이 컬러도 너무 예쁘다. 예뻐. 일단 코덕 신남. 이거 얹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 약간 광택감 있는 립은 너무 퍼지게 바르지 말고 입술 안쪽이랑 가운데 부분만 바르면 도톰해 보이고 예쁜 것 같아. 또 펜티뷰티에서 이 contouring이 컬러가 진짜 다양해서 흔하게 사는 쉐딩이랑은 훨씬 더 느낌이 더 다채롭고 세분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 요런 크림 타입의 제품을 사용하면 좀 더 텁텁함 없이 얼굴 작아 보이는 그런 쉐딩 메이크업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처음에는 이렇게 그으면 약간 수염 난 것 같잖아요? 근데 얘를 이렇게 퍼뜨려서 블렌딩하면 턱 소멸! 이중턱도. <laughs> 진짜 뭐야? 요거 엠버 컬러 강추입니다. 또 펜티뷰티에 예쁜 블러셔들이 많으니까 블러셔도 좀 얹어볼게요. 저는 블러셔 덕후입니다. 머리는 안 감아도 블러셔는 <laughs> 하는 여자입니다. 봄이니까 좀 더 이런 쨍한 색깔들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뭐야, 예쁘잖아. <laughs> 이 컬러 뭐야? 헉, 역시 블러셔를 해야 돼. 이렇게 저는 요즘에 눈 아래쪽으로 좀 바짝 블러셔를 올려가지고 사용하고 있는데 마이너스 3살. 촉촉하게 메이크업 했는데 쉐딩이나 블러셔 세게 올려버리면 얼굴 텁텁해지고 건조해지잖아요. 근데 이런 크림 타입이랑 크림 타입의 contouring 이용하니까 제가 좋아하는 좀 깨끗하고 맑아 보이는 메이크업이 된 것 같아요. 아나스타샤도 봐야겠다. 이거 아나스타샤. 얘도 항상 <laughs> 외국 나가면 사왔던. 이거 아나스타샤는 또 브로우가 진짜 유명하잖아요. 브로우랑 섀도우. 저는 또 이제 브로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브로우는 좀 슬림한 타입을 좋아하는데 슬림한 타입을 써야 내 눈썹인 것처럼 한 올 한 올 표현이 되더라고요. 얘는 부드럽게 발색이 돼가지고 인위적이지 않게 약간 한 올 한 올 느낌을 낼 수 있어요. 이렇게 매장 와서 놀다 보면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른다니까? 예쁜 거 너무 많아. 저는 또 섀도우를 오늘은 좀 봐보겠습니다. 단품으로 하나하나 섀도우를 구매하는 것보다 팔레트로 이렇게 전문가가 예쁜 색조합들을 모아놓은 이런 제품들을 구매하면 또 메이크업 하기가 편하더라고요. 와, 섀도우 너무 많다. 너무 예쁘다, 컬러다. 와, 얘는 완전 블링 블링하네. 이런 펄 너무 좋아. 제가 좋아하는 컬러감이에요. 좀 피치톤도 들어가면서 너무 약간 날려 보이지 않는 좀 톤 다운된 컬러? 두 개 다 예쁜데? 못 고르겠어. 좀 여기서 추천을 받아볼까요? 어떤 게 더 인기가 많은지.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좀 제품 테스트해보고 싶은데
아, 네. 진한 컬러 좋아하시나요?
막 스모키 같은 걸 하진 않는데 살짝 음영 넣거나 아니면은 코랄 톤이나 핑크 톤 이렇게 얹는 거 되게 좋아해요.
네네. 음, 조금 더 포인트로 컬러감 조금 더 넣어서 한번 테스트 해봐 드릴까요? 그러면은 네, 저희 안쪽에서 뷰티 스튜디오에서 사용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테스트 해봐 드릴게요.
여기 매장에서 살 수 있어요? 네.
이 받는 거 유료인가요? <laughs> 네.
아, 저희 그냥 무료로 서비스, 아이 메이크업 서비스 15분 동안 숏하게 들어가고 있고요.
아, 진짜? 15분이나 메이크업 해주시는데 무료예요?
네. 고객님들께서 만약에 이제 조금 도전해보고 싶다거나 새로운 아이템을 좀 픽하고 싶으실 적에 오셔서 테스트도 해보시고 그러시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뷰티 스튜디오가 마련되어 있는 거예요.
오. 네네. <gasps> 오, 좋다.
<laughs>
여러분, 세포라에 오시면 15분 동안 아이 메이크업을 해주시는데 무료로 <laughs> 받을 수가 있습니다. 꼭 와보서 해보세요.
두 가지 중에서 처음 도전한다 하시는 컬러감이 있으세요?
퍼플 계열은 잘 안 해봤어요.
그럼 저처럼 오늘 살짝 한번 해보시겠어요?
좋아요, 좋아요. 퍼플도 좋아요.
살짝 음영만 가볍게 넣어드릴게요. 아무래도 컬러감이 많이 들어가는 거는 고객님들이 처음 도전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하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여리여리하게 조심조심.
네. 그럼 미리 이 서비스 받으려면 예약해야 돼요?
예약까지는 따로 아니시고요.
네.
골드 메이크업이신 분들만 예약 받으시고 있어요. 포인트로 보이실 수 있는 펄인데 굉장히 예쁘고 차라락 펄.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눈을 살짝 내렸을 때 컬러감이 보이고, 막상 이렇게 눈을 떴을 때는 너무 막 컬러감이 진하게 나타난다기보다는 되게 은은하게 발색돼서 예쁜 것 같아요. 그쵸? 이거예요? 이 팔레트예요?
근데 이 팔레트에서 이 보라색이랑 여기 이 펄, 약간 은은한 쉬머 펄.
여러분, 세포라에 오시면 아이 메이크업 서비스도 받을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와보세요. 기분 전환되고 너무 좋다. 이제 여기 또 롯데월드몰까지 온 김에 자라 매장에 가서 봄옷 쇼핑을 좀 해볼까 봐요. 아니, 임산부라고 해서 옷을 너무 안 샀더니 입을 옷이 없어. 지금 제 몸에 맞추지 않고 한 달 뒤에 입을 옷을 <laughs> 미리 살 거예요. 네, 쇼핑을 해보겠습니다. 과감하게. 갔다 올게요.
드릴게요.
갔다 올게요.
서우 잘 잤어?
네, 해야지.
잘 잤지?
더 예쁜 신발 보러 갈까? 그러면 원피스?
아니야, 물고기.
공주님? 서우는 쇼핑보다도 아쿠아리움을 좋아합니다. 아직 동심이 있을 나이. 엄마 주스 사줄까?
아니야, 물고기 왜?
<laughs>
오매불망 물고기야.
주스보다도 물고기. 예쁘다.
물고기, 물고기,
어?
물고기.
이거 어때?
귀여운. 예쁜데?
서우 이거 공주님 옷 어때?
딸기 옷이다. 딸기, 딸기.
물고기. 서우네요?
너무 예쁘다. 지금 오로지 물고기 생각해요.
아까 물고기 되게 시큰둥하게 들었던 것 같은데.
고래 무서워. 거북이 무서워.
서우야, 무슨 물고기가 제일 보고 싶어? 그 물고기 보고 싶어? 걔 니모도 보고 싶어? 엄마랑 보러 가자. 안녕하세요. 우와. 아, 나 데이트하러 왔던 데인데. <laughs> 남편 말고
우와, 여기는 무슨 동양화 같다, 동양화.
전남친이라. 진짜 이 아쿠아리움은 치트키다. 예전에 서우 아기 때 왔을 때는 서우가 이걸 다 기억을 할까 했는데 다 기억을 하고 물고기 보러 가자고. 그러니까 진짜 애기들이 말만 못하지 다 아는 거예요. 우와.
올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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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줘.
올려줘? 응. 올려주면 볼 거야?
엄청 빠르다 얘네는. 서우야. 배 뚱뚱한 애도 있어. 엄마처럼 임신한 건가?
아가가 들어있나 봐.
우리 이제 또 바다사자 보러 가자.
우와, 이거.
바다사자. 바다사자야.
어디 있어?
<laughs> 서우야, 여기 찾았다.
와, 드디어 찾았다.
바다사자 찾았다.
바다사자, 일로 와. 우리 서우 왔어. 빨리 모습을 나타내.
안녕 해줘. 안녕, 다음에 또 올게.
바다사자, 바다사자.
바다사자야.
우와, 후 한다. 눈 봐. <laughs> 서우가.
<laughs>
<laughs>
이거 아쿠아리움 오니까 너무 좋아하네요, 진짜.
온다.
이건 뭐야? 우와, 이게 펭귄 알이야? 이게 펭귄 알이래, 이게.
계란처럼 생겼네.
저기 봐봐. 저기 저렇게 펭귄이 알란 거야. 펭귄도 고생이 많네. 우리 물고기 밥도 줘볼까? 여기서 물고기 밥 주는 건가 봐. 서우 여기 잡아봐. 물고기 밥 주는 거야. <laughs> 아니, 애기가 우유 먹는 것처럼 쪽쪽쪽 빨아먹어.
그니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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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어머. <laughs>
<laughs> 이게 뭐야?
뭐야?
서우 엄마랑 같이 가. 야, 너 신나가지고 너무.
어머니, 이리 와요.
<laughs> 너무 멋있어요. 서우야, 할머니 봐봐. 할머니랑. 뒤돌아서 안 봐준다. <laughs> 서우야, 여기 한번 봐봐. 자, 우리 펭귄 보러 가자.
우와!
펭귄아. 우와, 펭귄이다. 아니, 펭귄 보자며. <laughs> 할머니 지금 펭귄 보다가 여기에서 멈췄어. 펭귄을 <laughs> 눈앞에 두고 그렇게 펭귄을 외치더니 <laughs> 펭귄은 안중에도 없음. 펭귄아, 미안. 알 수 없는 <laughs> 보기의 마음이란. 서우 오늘 재밌었어?
재미있었어.
엄마랑 또 놀러 갈까? 오늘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서우랑 또 좋은 추억을 남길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서우도 엄마랑 재밌었지? 눈물 안 나. 기쁘다니까. 오랜만에 쇼핑도 하고 세 모녀가 시간도 보내고 행복한 하루였어요. 그치? 행복해 안 행복해?
행복해.
얼마나 행복해? <laughs> 이게 뭐야? 장난꾸러기 안녕.
아, 이거 탈 거야.